Q, O, O, 어, Q, 어, 피하고. 아, 아, 씨!
와보세요. 제가 아는 경진이라면 무조건 여기 있을 거예요.
아, 왜?
경진!
어떻게 생각해?
아, 이거 무조건 각이다, 이건.
무조건 성공이지?
무조건 가능이야. 싹 가능, 진짜. 아, 이거 무조건인데, 무조건.
어? 뭐야? 언제 오셨어요? 아이, 참. 아니, 저 썸녀한테 고백하려고요, 오늘. <laughs> 아, 그러면, 네, 저 보낼 거예요. 될 것 같지?
아, 무조건 된다니까, 이거?
아, 아, 그만 찍으세요! 지금 얼마나 중요한 상황인데. 아, 진짜. 아, 씨. 마음에 안 들어, 진짜.
아니, 여기서 뭐 하세요?
어? 아니, 어떻게 오셨어요? 여긴 저만의 공간인데? 아니, 당신 진짜 어떻게 오셨어요?
아이, 들려서.
아니, 제가 이별 후유증 때문에 노래를 좀 듣고 있었어요. 아, 진짜 인생이 너무 안 풀려요. <laughs>